여러분 반갑습니다. Daegu Tiger입니다. 제가 아까 방금 전에 올렸던 현 이낙연 민주당 대표 측근이 부시장이 부시장에 관해서 사망 사건에 관해서 제가 이야기를 했었는데, 지금 윤석열 현 검찰총장이 검찰총장께서 이낙연 대표 최측근 숨진 채 발견된 이 이번 사건에 대해서 수사를 지시했다. 어, 인권 침해 여부를 조사하라. 이렇게 지금 기사가 떴네요. 뭐 인권 침해가 여러 가지로 해석될 수 있는데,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검사 이제 수사하는 과정에서 물론 언성이나 그런 것들 오가가 있을 수도 있긴 하겠지만, 저는 이거는 그냥 표면적인 거고, 정말로 그 이번 아이 옵티머스 배후의 세력들이 누군지 그걸 찾아내줬으면 좋겠습니다. 윤석열 현 검찰총장께서. 이야기 여기까지 하고요. 제가 요즘에 저도 한국 드라마, 영화, 특히 뭐 미드 그런 거 보는 거 정말 좋아합니다. 근데 요즘에 제가 거의 지금 세네 달? 한 다섯 달 정도 지금 하나도 드라마를 안 보고 있어요. 아, 정말입니다. 이게 일단은 이 발언을 오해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. 드라마나 영화 작가들한텐 미안하지만 아, 진짜 재미없다. 왜? 현실 뉴스가 더 재미있으니까. 아, 거짓말이 아니고 거짓말이 아니고 요즘에 <laughs> 뉴스가 진짜 요즘 드라마나 영화가 뉴스를 못 따라오는 것 같아요. 아, 저는 저만 그렇게 생각하는 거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. 물론 드라마나 영화 작가분들 아, 정말 존경합니다. 근데 제가 그냥 이거 이런 주제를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 싶어가지고 잠시 여러분들을 비판하는 거 아니니까 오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. 다시 한번 더 강조해요. 그러니까 나는 지금 이런 상황 자체가 너무 웃겨가지고, 왜냐하면은 뉴스가 정말로 드라마나 영화 같으니까 정말 내 자신이 이게 진실이라는 걸 알면서도 깜짝깜짝 놀래요. 이렇게 네이버 뉴스 들어가가지고 속보 같은 거나 정치, 경제 이렇게 모여있는 것들 그냥 제목만 읽어도 와, 진짜 왜 요즘에 드라마나 영화가 재미없는지 정말 알 수 있을 정도로 그런 느낌이 그냥 오더라고. 근데 이게 그 지금 한국 드라마에서 방영, 한국 지금 티비에서 방영되고 있는 드라마나 그 다음에 영화관에서 상영되고 있는 우리 한국 영화나 그게 재미없다는 게 아니에요. 그러니까 오해가 없었으면 좋겠다고. 드라마나 영화가 재미없다는 게 아니에요. 근데 내가 말하고 싶은 거는 뉴스가 드라마나 영화보다 더 재미있다는 거지. 왜냐하면 드라마나 영화가 지금 현실을 못 따라오니까 현실을 못 따라오니까 재미가 없게 느껴진가. 한마디로 말하자면 상대성인 거지. 상대성. 그러니까 내가 지금 한국 드라마나 영화를 안 보는 것 같아. 그러니까 지금으로 따지자면은 진짜 드라마나 영화들이 <laughs> 말 그대로 지금 각각 못 받고 있는 게 참 안타깝다는 말을 또 하고 싶지만 한편으로는 아, 현실이 얼마나 개판이면은 이럴까 이런 생각도 좀 들고, 요 근래 개그 콘서트 개콘 망했잖아요. 그래서 <laughs> 요즘에는 정말로 유행어처럼 쓰이는데 이러니까 개콘이 망했지라는 표현이 나돌 정도로 참 재밌는 상황이 연출되고 있는데, 아 진짜로 개콘 망했지만 그러니까 이런 사- 현실의 상황이 지금 보면은 개콘이 왜 망했는지도 솔직히 조금 알 것 같아요. 이런 이런 표현을 쓰면 안 되는데 아무튼 진짜 빨리 하루라도 빨리 이 문정권에 관한 지금 얽혀있는 이 사건들에 대한 진실이 밝혀져서 밝혀지기 바랍니다. 사람 한 명이 죽었어요. 진짜 사람 한 명이 죽었어요. 과연 우리가 이거 웃어 넘길 수 있는, 그냥 모른 체하고 넘어갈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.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Daegu Tiger였습니다. Adiós!